파비아나가 일하는 식당에 찾아온 남자 아드리안. 눈물을 뚝뚝 흘리며 술을 마시는 그가 그녀는 왠지 신경 쓰입니다. 마감 시간이 다 되도록 버티던 눈물 남은 술이 떡이 돼서 주먹질까지 하는데요. 아이고 비싸나 싶어서 파비아나가 대신 운전을 해주죠. 는 갑자기 웬 지휘? 알고 보니 그는 대형 악단의 지휘자였는데요. 주정뱅의 반전 매력에 파비아나는 한눈에 꽂혀 버리고 말자. 그리고 자연스럽게 입을 맞추려는 순간. 검증부터 들어갑니다. 그렇다면 오케이. 둘은 뜨거운 하룻밤을 보내는데요. 다음 날 아드리안의 집에서 눈을 뜬 파비아나 일을 다려오는데 칫솔이 두 개네요. 아이 날 위해 준비했나? 생각하던 그때 세면대 안쪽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옵니다. 기분 탓인가 그녀는 아드리안의 집을 자유롭게 돌아다니는데요. 파비아나, 나 어. 지금 지다 그냥 구경 좀한 건데 표정이 왜 이래? 다 이유가 있었죠 이 손님들의 정체는 다름 아닌 경찰. 그들은 한 여자의 이름을 대는데요. 마스비아는 아니, 도이츠키 애인 없다며 알고 보니 실종 상태였던 아드리안의 전 여자친구. 너무나도 단호하게 실종이 아니라고 말하는 아드리안. 누크 오히려성질을 내는데요. 요 왠지 비밀이 많아 보이죠. 사실 파비아나에게도 비밀은 있습니다. 어? 너 아까 그 경찰? 사실 그들은 원래 아주 잘아는 사이였는데요. 경찰은 실종사건 용의자인 아드리안을 조심하라고 하지만 신분 상승을 꿈꾸는 파비아나는 그를 놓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샤워기에선 갑자기 뜨거운 물이 쏟아지고 세면대에선 자꾸 이상한 소리가 들려오는 이 집이 그녀를 두려움에 떨게 만들죠 어느 날

벨렌의 시신을 발견한 것 같다는 연락에 영안실로 향한 아드리안. b e e n 집으로 돌아온 그는 파비아나가 대화하는 소리를 듣는데요. 욕실에는 그녀뿐. o of. ¿Era e l a No. b e l n no está e 의미심장하게 거울을 응시하는 파비아나. 그리고 이게 어떻게 된 걸까요? 과거 오랜 연인 사이였던 아드리안과 벨렌. 멋진 남자 친구의 모습이 벨렌은 그저 자랑스러운데요. 아드리안이 유명 악단의 지휘자로 뽑히면서 다른 나라로 가게 되자 고민하던 벨렌도 함께 떠나기로 합니다. 그리고 둘은 완벽한 집에서 완벽한 생활을 보내죠. 하지만 벨레는 직감적으로 그가 바람을 피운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이게 말지야 지금 지이 지금 지금 지 지금 내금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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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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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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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금 지금 지금 지 집주인은 침실에 숨겨진 방으로 벨렌을 안내하는데요. 바로 독일 군인이었던 남편이 만든 방. 안쪽에서는 바깥이 보이고 소리까지 들을 수 있지만 밖에서는 이쪽을 전혀 감지할 수 없는 완벽한 비밀의 방이었죠. Our... 벨렌은 아드리안의 사랑을 확인하기 위해 작별 영상을 남기고 서둘러 몸을 숨기는 데 성공합니다. 당황한 아드리안의 모습에 만족해하는 벨렌. 이렇게라도 사랑을 확인하고 싶을 만큼 그녀는 아드리안을 깊이 사랑했던 건데요. 하지만! 장난치곤 좀 심했나 싶어 나가려고 하는데, 아무리 찾아도 열쇠가 안 보입니다. 알고 보니 급하게 들어오느라 열쇠를 떨어뜨린 것. 아무리 외쳐도 들리지 않고, 핸드폰도 안 터지죠. 그렇게 벨레는 꼼짝없이 비밀의 방에 갇혀버리고 맙니다. 아드리아는 실종신고를 하지만 그가 바람을 피웠다는 사실 때문에 경찰은 그를 의심하는데요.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유통기한이 수십년은 지난 통조림과 농물로 끼니를 때우며 간신히 연명하던 벨렌 앞에 아드리아는 새 여자친구 파비아나를 데리고 나타납니다. 그들이 사랑을 나누는 소리를 다이렉트로 듣게 된 벨렌. 아휴, 진짜 힘들겠다. 다음 날, 눈을 뜨자마자 또 보이는 남친의 새 여친 분노를 참지 못하고 소리를 지르자, "어, 혹시 들려?" 드디어 한 줄기 희망이 보이나 싶었는데, 아... 안 통하네요. 전등까지 나가버린 방에서 상심하지 않고 벽을 파내는 벨렌. 그녀의 노력이 파비아나에게는 괴이한 현상으로 다가오고, 벨레는 일부러 뜨거운 물을 틀어 그녀를 골탕 먹이면서 자신이 갇혀 있다는 사실을 계속 어필합니다. 그러나 어느 날 파비아나가 열쇠를 발견하지만 아무리 외쳐도 들릴 턱이 없죠. 하지만 정원을 산책하던 파비아나는 파동을 보고 뭔가를 눈치채는데요. 돌아와선 세면대에 물을 받습니다. e m p i 드디어 소통을 시작한 두 사람. 봐봐. 몇번 헛다리를 짚더니 멘. 드디어 상황을 파악합니다. estás atrapada? sí. Adrián 어떻게 들어가나 고민하는데, 똑똑한 댕댕이가 입구로 안내합니다. 갑자기 코난이라도 빙의했는지, 그녀는 열쇠 꽂는 장소까지 곧장 찾아냅니다. 그리고 자신의 목에 걸고 있는 게 바로 그 열쇠라는 걸 깨닫죠. 그렇게 문이 열리기 직전, 파비아나가 뒤통수 씨이때려버립니다 이대로 벨렌이 돌아오면 아드리안을 뺏길 것 같아서였죠. 그때 아드리안이 돌아오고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태연하게 아드리안을 대하는그녀 그날 밤 식당 동료와 대화를 나누는 파비아나. 나 파비아나는 심란한 마음으로 다시 벨렌에게 말을 거는데요. 요 e 아무 대답이 없지? 가뜩이나 심란한데 전남친인 경찰까지 찾아와 서류 하나를 건네주며 몸조심하라고 하죠. 그 안에 든건 아드리안이 바람을 피우는 사진. 똥차를 상대로 이렇게까지 해야 하는지 회의감을 느낀 파비아나는 문을 엽니다. 그리고 발견한 시, 아니, 벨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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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비아나를 그곳에 남겨두고 밖으로 나가는 벨렌. 그대로 문을 닫아버립니다. 멀리서 아드리안의 차가 다가오고, 비밀의 방에 대해 알려진 집주인이 죽었다는 연락이 오자 벨레는 고민 끝에 열쇠와 단서를 남겨둔 채 홀로 떠나기로 합니다. 그리고 히든 페이스는 2011년에 개봉한 스릴러 영화입니다.